안녕하세요, 라틴입니다. 지난 이야기에서는 베르너가 백작부터 공작령까지 가는 과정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베르너는 지난 이야기에서 선제후의 자리를 빼앗기보다는 스위스 연방을 형성하여 왕국의 지위를 얻어 자신의 입지를 다지고자 생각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베르너는 트란스유라니아 공작령까지 생성하여 공작위에 오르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과연 이번 이야기에서 베르너에게 어떤 일들이 닥쳐올까요? 지금 들어보시죠. 트란스유라니아 공작령을 생성한 베르너는 이제 몇 년 전과 같은 시골의 백작 따위가 아닙니다. 물론 선제후들과 같이 강력한 공작은 되지 못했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무시받지 않는 위치에 선 것입니다. 그렇게 지위에 오르고 나니 주군께서 공작령 휘하에 있는 베른의 백작을 봉신으로 수여해주는군요. 역시 권력이 최고입니다. 이제 베르너가 조금씩 군벌로서 힘을 갖춰가고 있는 상황. 시골 듣보잡 백작 시절 때는 오지도 않던 연회 초청이 이제는 너도나도 친해지고 싶다고 초청이 들어오는군요. 아주 박쥐 같은 새끼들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도 존목질은 귀족의 필수이기 때문에 베르너는 시간에 맞춰서 출발합니다. 연회에 도착해서 존목질을 해주던 도중 이탈리아에 위치한 토스카나 지방의 영향력 있는 선제후인 마틸다 부인이 롤라드파라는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이단교에 빠져서 개종을 해버렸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하느님이 계신데 어찌 저런 극악무도한 사탄이 들린 종교를 믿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베르너는 신실한 기독교 신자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사탄이 들린 이단교를 믿을 수는 없다고 생각하며 자신은 절대 저렇게 이단을 믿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성공적으로 존목질을 한 베르너는 집으로 갈 준비를 합니다. 집으로 돌아온 베르너는 특별한 일 없이 통치를 하던 도중 연애를 하고 있던 아델하이드의 방에 누군가 침입을 하는 것을 목격하였고 베르너는 지체하지 않고 아델하이드의 방에 뛰어들어 침입자를 쫓아내었습니다. 그 결과 아델하이드는 베르너에게 완전히 푹 빠져버렸고 둘은 그렇게 서로 둘도 없는 사랑에 빠졌습니다. 행복한 사랑을 하던 도중 스위스 지방인 갈렌 주교령의 명분 위조가 완료되었다고 보고가 들어왔고 성급한 베르너는 역시나 완료가 되자마자 바로 전쟁을 선포합니다. 하지만 백작이 다스리는 땅이 아닌 주교가 다스리는 땅이기 때문에 베르너 자신의 신앙도가 떨어지는 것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전쟁 도중 옆 동네의 베르톨트 백작이 베르너에게 빼앗긴 취리히 지방에 대한 명분이 자신의 것이다, 베르너는 약탈자다라는 소문을 퍼뜨리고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자신에 대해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리고 있는 베르톨트를 베르너는 언젠가는 꼭 저 작자를 처리하고 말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러던 도중 전쟁은 승리로 끝났고 갈렌 지방을 획득한 베르너입니다. 하지만 이 지방은 일반 백작이 아닌 주교가 되어서 다스려야 하는 지방이기 때문에 베르너는 믿고 맡길 수 있는 신하를 봉신으로 임명하기로 합니다. 현재 자문위원회 재상인 폴크하트의 능력치가 뛰어나지 않았고 그래서 평민 중 외교력이 뛰어난 에른스트를 갈렌 지방의 주교령에 임명하면서 재상으로 임명할 생각까지 염두에 둡니다.
이제 그리종 지방만 지배하면 스위스 연방을 형성할 수 있는 베르너입니다. 그러나 그리종 지방은 롬바르디아 공작의 지배하에 있어서 쉽게 건드릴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롬바르디아 공작이 사망하고 자녀들에게 상속되어 지방들이 쪼개졌고 마침 그리종 지방이 떨어져 나왔습니다. 이건 하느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베르너는 바로 명분 위조 명령을 내립니다. 명분 위조만 애타게 기다리던 도중 베르너는 협박 편지를 받습니다. 내용은 보헤미아의 콘라드 공작이 베르너와 아델하이드의 관계를 알고 있으니 순순히 말을 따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젠장, 언제 얘기가 새어나갔단 말입니까? 아무래도 궁정에 첩자가 있는 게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첩자를 찾으면서 명분 위조를 기다리던 베르너는 아델하이드와 사랑을 나누던 중 머리카락을 장신구로 써달라는 부탁을 받습니다. 사랑꾼이었던 베르너는 그녀의 머리카락으로 장신구를 만들어서 차고 다녔고 베르너는 따은 머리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델하이드는 변태스러운 취향이 있는 것 같군요. 아델하이드와 사랑을 나눴던 결과일까요? 아델하이드가 임신을 하고 말았습니다. 베르너 자신의 아이니 당연히 행복하지만 간음은 용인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베르너는 이 아이를 자신의 아이로 인정할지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명분 위조가 완료되었고 역시나 베르너는 지체하지 않고 곧바로 전쟁을 선포합니다. 힘이 쪼개진 허울뿐인 공작의 군대는 베르너의 상대가 되지 못했고 추풍낙엽처럼 쓰러져 나갔습니다. 그렇게 전쟁 도중 베르너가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델하이드가 베르너의 사생아를 낳은 것입니다. 베르너는 깊은 고심 끝에 결국 아이를 숨기기로 결정했습니다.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는 현재 사생아 때문에 앞길이 막힐 수는 없는 노릇이지 않습니까? 그 누구도 자신을 건드리지 못할 때 그때 베르너는 아이를 데리고 오자고 결심했습니다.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요. 첫째 아들 오토가 성인이 되었습니다. 재능이 뛰어나지는 않지만 스위스 왕위 자리를 물려준다면 자리가 사람을 만들어줄 것이라고 베르너는 생각했습니다. 더욱 스위스 연방 형성에 박차를 가하는 베르너입니다. 오토가 성인이 되었으니 결혼을 시키려는 베르너입니다. 베르너는 자신처럼 정략 결혼을 하고 원하는 사랑을 하지 못하는 삶을 아들에게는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들을 물색하여 결혼을 시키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찾은 여성이 게르힐트라는 프랑켄 여성이었습니다. 지위가 있는 가문이 아니라 오토의 위신에는 영향이 가겠지만 그래도 아름다운 여성과 행복한 삶을 보냈으면 하는 아버지의 작은 바람입니다. 결혼을 시키고 전쟁이 한창 진행 중이던 때 며느리인 게르힐트가 아이를 낳았다는 소식을 베르너는 듣습니다. 베르너는 손주가 생긴 것에 상당히 행복해하며 손주를 보러 갔습니다. 그런데 아니 이런 젠장, 이게 뭡니까? 손주의 얼굴이 너무나도 못생긴 것입니다. 아들인 오토는 그렇게 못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결혼은 지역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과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못생긴 손자가 나온단 말입니까? 베르너는 며느리의 외도를 의심을 품고 첩보장에게 궁정에 있는 비밀을 알아오라고 몰래 지시합니다.
첩보장의 보고와 승전보를 기다리던 중 에게 소아시아 쪽에 있는 슐레이만 술탄이라는 사람이 오구즈 유목민을 이끌고 룸 술탄국이라는 제국을 세웠다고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이제는 로마 제국이 세 개나 존재하는군요. 개나소나 황제고 로마 제국을 세운다고 생각하는 베르너입니다. 룸 술탄국의 영향 때문일까요? 알렉산더 교황의 사절이 베르너의 궁정에 와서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정의로운 기독교도들을 모아서 예루살렘의 성지를 더럽히는 이슬람 불신자들과 대성전을 일으키겠다는 겁니다. 베르너도 하느님을 믿어왔고 기독교도였기 때문에 대성전에 참여한다고 사절에게 전했고 지금 치르고 있는 전쟁이 빨리 끝나기만을 기도했습니다. 어느덧 벌써 딸뻘이었던 정략결혼 상대가 성인이 되었습니다. 아직은 동맹의 힘이 필요한 베르너였기 때문에 파혼하지 않고 그대로 결혼을 진행시켰습니다. 하지만 베르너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아델하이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드디어 전쟁에서 승리하였고 베르너는 심장이 점점 뛰는 걸 느낍니다. 그의 목표였던 스위스 연방 형성 그리고 왕위에 오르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왕위에 오르기 위해서는 베르너를 지지해줄 명성이 필요했습니다. 베르너는 이제 막 공작에 올랐던 터라 아직은 명성이 부족했습니다. 고작 그깟 명성 때문에 왕위에 오르지 못해 성급한 베르너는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 걸음만 오르면 되니 진정하고 명성을 떨치기로 합니다. 명성을 떨치려고 준비 중이던 와중 이런 젠장. 취리히에 대한 명분을 주장하던 벌레 같은 베르톨트가 베르너와 아델하이드의 관계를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자꾸 비밀스러운 관계가 들키는 걸까요? 첩보장이 열심히 굴러서 찾아보고는 있지만 첩자가 도통 발견되질 않습니다. 벌써 간음 관계를 아는 놈이 둘이나 있습니다. 머리가 아파오는 베르너입니다. 십자군 전쟁이 다가왔습니다. 베르너는 십자군에 참여해 명성을 떨치고 그 명성으로 스위스 왕위에 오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늙은 베르너는 자신의 아들 오토의 명성도 같이 떨칠 생각으로 자신 대신 오토를 십자군에 파견합니다. 십자군 전쟁이 계속 이어지던 중 이런 젠장 누군가 베르너와 아델하이드의 관계를 폭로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범죄로 판결되는 간음을 저질렀으니 베르너의 신앙도와 명예는 더 떨어질 것입니다. 현재 아델하이드와의 관계를 아는 사람은 베르톨트와 콜라드밖에 없는데 콜라드는 폭로를 해도 얻을 게 없기 때문에 자신의 명분을 주장하고 베르너의 명성을 깎아먹으려는 베르톨트의 비열한 수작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베르너는 언젠간 저 비열한 박쥐 새끼를 잡아 죽일 거라고 다짐합니다. 며느리가 두 번째 손자를 출산했습니다. 이번에는 자신의 이름을 딴 베르너라고 이름을 지었군요. 첫째 손자와는 달리 아름다운 외모로 태어난 베르너입니다. 역시 첫째 손자 때는 외도를 벌임이 틀림없습니다. 출산복이 터진 걸까요? 이번에는 아델하이드가 딸을 낳았습니다. 이번에도 합스부르크 가문의 아이로 인정을 할지 고민하는 베르너입니다. 하지만 결국에 베르너는 딸 기젤라를 합스부르크 가문의 아이로 인정하지 않기로 결정합니다.
열심히 십자군을 이끌며 공성전, 야전을 하던 베르너는 이 십자군의 수혜자는 자신의 딸 이다로 결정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들인 오토는 자신의 후계를 이어야 했고 수혜자는 합스부르크 가에서 성인이 된 사람으로 정해야 했기에 베르너는 자신의 최측근인 딸 이다를 수혜자로 결정하였습니다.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입니까? 정략 결혼을 했던 아내 지젤이 딸을 낳았습니다. 근데 그 딸의 이름이 기젤라입니다. 맞습니다. 아델하이드와 베르너 사이에서 낳은 딸의 이름도 기젤라입니다. 중세시대 때는 이랬습니다. 정식적인 결혼인지 외도인지에 따라서 자식들도 가문에 속할지 아닌지에 대해 갈렸습니다. 상당히 기분이 착잡하군요. 베르너는 아델하이드와 낳은 딸 기젤라를 생각하면서 술잔을 기울입니다. 드디어 길고 길었던 일 차 십자군 전쟁이 승리로 끝났습니다. 예루살렘 왕국은 백상 아미앵 가문의 웨드가 차지했습니다. 수혜자였던 딸 이다는 예루살렘 왕국 휘하의 올트레주담의 공작령을 하사받았습니다. 일 차 십자군 전쟁이 끝나고 성전에 참여한 베르너는 상당한 금화와 명예, 신앙도를 얻었습니다. 베르너는 이제 드디어 자신이 그토록 염원하던 스위스 연방 형성을 이루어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십자군이 끝나자마자 베르너는 곧바로 스위스 연방을 형성하였고 이제는 어엿한 왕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왕위에 오르자마자 베르너는 상당히 할 일이 많았습니다. 지금까지는 제대로 관리되지 않았던 궁정에서의 일들, 왕으로서의 권위를 보여주기 위해 상소문을 받았고 그렇게 상소문에 올라온 여러 가지 일들을 처리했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들 합니다. 베르너는 이제 왕위에 오르고 그의 욕망은 멈출 줄 알았지만 아니었습니다. 베르너는 더 높은 권력, 더 높은 지위를 원하였고 베르너의 눈길은 이제 다른 더 높은 곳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오늘은 베르너의 스위스 연방 형성 및 왕위에 오르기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삼 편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